부산 해운대 경찰서는 삼 일 성범죄 전력으로 착용한 전자발찌를 버리고 외출한 혐의로 조모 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조 씨는 일 일 오전 네 시께 위치 추적 장치인 전자발찌의 전원을 끄고 나서 같은 날 오후 여섯 시께 자신의 집에 버려두고 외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조 씨는 지난해 일월 부산고등법원에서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죄로 징역 이 년과 전자발찌 부착 명령을 받았습니다. 지난달 삼십일 일 복역을 마치고 출소한 조 씨는 전자발찌를 착용했습니다. 보호관찰소로부터 성범죄자의 소재가 파악되지 않는다는 신고를 받은 경찰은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조 씨가 사는 집에서 조 씨를 붙잡았습니다. 아울러 경찰은 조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입니다.